여기는 롯데타워 8층이에요. 테라스로 나오면 여기 야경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짜잔! 자, 대주세요. 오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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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아, 대박!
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야, 이거 진짜 귀엽다. 근데 이거 발가락 뚫려 있어서 발가락 시려울 듯. 너무 귀엽다. 없는데 되게 크리스마스 같다. 이것도 이뻐. 완전 뭐지? 왜 예쁘지 이거? 되게 겨울왕국 같지 않아?
감독님과 엘린.
남자친구랑 여기 온다면 뭐 하고 싶어?
맛있는 걸 먹고 싶어요. 와인. 막 쇼핑도 좀 하고 싶고.
여기가 선물샵이잖아.
네, 제 남자친구가 있다면 연말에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즐거운 파티를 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파티용품을 좀 골라보려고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와, 크리스마스. 아, 이쁘다.
예쁘죠?
अर्को क्वेसन रहेको छ, 서로에게 해주고 싶은 칭찬. 제가 칭찬하고 싶은 거는 사람들한테 동의해 주는 거? Like not refuse, agree.
나 아, 항상 동의해 주는 거.
항상 동의해 주는 거는 제일 칭찬하고 싶어요.
근데 그래서 힘들지 않아?
그래서 힘들기도 해요, 나이는.
<laughs>
그지?
근데 저도 비슷해요.
음,
제가 뭘 하든 아시스가 항상 같이 해주고 내 센터에서 있는 일도 쉽지 않은데 그런 것들 함께 해주는 거?
어, 어, 음, 음.
위에.